집중력은 뺏지 않는 간단한 스낵으로 좀 에너지 보충은 계속 해줘야 될 필요가 있거든요.
네. 파3 13번 홀. 오!
오우, 와.
와! 침대가 부상으로 걸려있는 홀이었는데요. 이다연 선수 좀 아쉬워하나요?
나 왜 안 들어가냐고.
네, <laughs> 왜 안 들어가냐고 라고 얘기를 하네요.
<laughs> 홀인원을 기대했던 이다연 선수군요. 먼 거리를 시도했는데요. 김혜림 좋습니다. 손예빈 선수의 모습이네요.
저 오늘 두 타를 줄이고 있습니다.
파5 18번 홀 세 번째 샷. 와!
오!
아하.
아, 샷 이글이 될 뻔했는데 정말 아깝네요.
와.
이렇게 되면 뭐 손쉽게 또 한 타를 줄이면서 3언더파로 갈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.
박사과 선수는 14번 홀에 있고요.
오늘 좀 타수를 많이 잃고 있습니다.
방향 좋아요.
네.
오!
오, 들어가나요?
오, 이게 와.
아,
<laughs> 와, 아쉽네요.
한 바퀴만 더 굴렀으면 좋았을 텐데요.
예.